네, 안녕하세요. 여기 성난파도 독고입니다. 촤! 촤! 자, 이번에는 어, 저번과 마찬가지로 망미동에 있는데 여기 생필품이 어마어마하게 쌓여있어서 차마 지나칠 수 없기에 한번 뽑을까 하는데, 지금 보시면 뭐 탑이고 뭐고 지금 다 쌓여져 있어요. 물건 어마어마하죠. 예.
그냥 제발 나 좀 가져가요.
예.
이러고 그냥.
와, 예, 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건 뭐 제발 가져가라고 하니까, 예, 제가, 예, 제발 가져갈게요. 한번 생필품 뽑는 거를 한번 오늘 도전을 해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
Go go!
첫! 첫!
Go go!
자, 일단은 가장 핫한 구역이 저 구석탱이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정석이죠, 구석은.
예, 구석탱이 힘은 아직 몰라요. 네. 일단 한번 내려볼게요. 그냥 그냥 잡았을 때. 와, 집게 발이 지금 세 발이 지금 다 구부러져 있어요.
이야, 막 그냥, 우와.
예, 그래서 어, 적당히 지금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망에서, 예, 꽂히죠. 구부러진 발을 이용하라. 그러면 그냥 애를 움켜 잡을 생각이 아니라, 예, 이 발을 이용해서, 예, 막 집어넣어요. 이렇게 막 집어넣어서 이렇게 막 끌고 와요. 그냥 막, 예?
응?
넣어가지고 이렇게 막 끌고 가요.
아, 그냥 진짜 끌고 가시네요.
예, 이거는 뭐 뽑기가 아닙니다. 그냥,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예. 예, 이게 저 앞에 보이죠? 예, 이거 뭐 터치 내릴 필요가 없어요. 끌고 가는 거예요, 그냥. 한 발 넣었죠. 예. 끌고 가고. 아, 네, 끌고 가라고. <laughs> 예, 내려가지고 막 끌고. 자, 이건 나중에 될 것 같으니까. 자, 이 녀석. 헛! 오, 왜 깊게 내려왔어? 세상에 두 개를
오, 오, 이야.
또 막 끌고 가요. 또. 에헤이, 제자리 왔어. 자, 어, 이거 툭 치볼까요? 어, 한 발 걸리는 위치인데. 헛, 헛, 헛. 여기서 또 회를 치네. 자, 이 녀석 잡읍시다. 어휴, 막 끌려, 막 끌려오네요.
너무 꽉 차 있다. 야.
자, 한 발을 망에나 집어넣고. 오, 어? 일단 분위기가 약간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일단 하나 빨리 뽑읍시다.
음, 적절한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오케이.
아, 자.
자, 일단 하나 뽑고요. <laughs> 예, 괜히 판수 아끼는 것보다 그냥 뽑을게요. <laughs> 예. 자, 집게 두 발. 훅! 깊게 훅 집어넣어서 훅 끌고 와.
저야! 뒤집고, 오, 이 뭔가요, 이건?
세상에 물, 뭐야 이거. 타이랑 이,
이야, 여기 들어가 있어요, 타이에.
이게 지금 연결된 게 아니라 타이랑 망이랑 지금 끼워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두 개를 <laughs>
그러면 한 번에 같이 가야 하나요? 이거, 이거 지난번에 본 원 플러스 원,
한 번에 같이? 원 기회인가?
원 플러스, 어, 어허.
다시 기회인가? 가봅시다. 원 플러스 원인데. 아, 원 플러스 원!
아사!
가자! <laughs>
진짜 발겨버렸네. 야, 바꿔치기 했어.
바꿨네.
세상에. 얘가 위에 있었는데.
정자세가 있어. 자, 이 녀석은 이제 한 발 정도, 어, 망을, 망에 한 발, 한 발, 아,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넣어서 마법진. 세상에 발 두 개 다 걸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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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이 좀 막고 있는데 끌고 가볼게요. 여기다가 아예 끼워버려요, 이렇게.
어, 완벽하다.
아, 와, 마, 아, 마, 오늘 마, 다 낀가 가지고, 그냥 오늘 마, 오늘. 하!
차!
뭐, 거, 아, 완전 낀 갔어요.
쏙!
<laughs>
저희, 끼웠다라고 하죠? 저희.
예, 낀, 낀 갔어요.
예. 예, 너무 낀 갔어요, 우리. 응.
예, 아, 끼웠다? 예, 낀 갔어요.
응. 아.
아, 자, 자, 뽑아내고요.
아이.
일단 뽑으면 돼요.
아, 이것은 전설의 토끼 모자인가요?
자, 세상에 토끼 모자 아직도 있어요. 지금 더워 죽겠는데. 이 녀석이 조금 방해가 되는 것 같거든요. 요걸 또 조금 모양을 만들든가, 이 녀석을 뽑아내든가 할게요.
뽑아야죠.
예.
뭐,
날씨도 더운데 이러면 선풍기 뽑아야죠. 예.
응, 뽑아야죠.
어?
타, 저건 타.
위치가 너무 좋은데? 자, 오케이.
저건 타.
타. 그렇다면 이 녀석을 쳐.
핵, 핵갱이 모자.
갑시다.
그렇지.
토끼 모자. 와.
아, 간, 아, 음.
이 더운 날씨에 토끼 모자라. 뽑읍시다.
죽이겠다는 거죠? 아, 그래서 선풍기 다 같이 뽑아라.
<laughs> 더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리고 땀 나면은 땀 식히라고 여기 수건도 같이 있습니다. 아, 사장의 깊은 배려.
이게 배려인가요?
절대 죽이진 않겠다는 얘기죠. 음. 사람이 살 길은 열어줍니다. 예.
안에 집어넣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예. 아, 그렇다고요? 예.
음.
아, 끌고 갑니다.
아이, 저건, 아이.
아, 다. 자, 여기서 깊게 넣어서. <laughs> 일단 깊게 넣어야 돼.
기속이.
예. 깊, 깊게 넣으면 나옴.
어씨, 각이 왜 이렇게 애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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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한 발, 한 발, 하, 하네. <laughs> 하, 오, 끼었어.
응?
오, 됐어. <laughs> 됐어.
댕, 댕, 어?
됐어요. 아, 뒤가 좀 벌어졌어요.
아, 그렇구나.
예, 됐어요. 됐어, 됐어. 자, 이거를 쓱 끌고 갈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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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아, 그냥 끌고 갑시다. <laughs> 오!
세상. 음, 처음부터 이걸 노렸죠.
오, 일 타 이, 일 타 이 피 될 뻔했어요.
네, 처음부터 이걸 노린 거야.
예, 노렸어.
그럼.
예, 자, 보내고요.
오케이.
후라시. <laughs> 엘이디.
죄송.
후라시. 예.
제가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네.
후라시 갑시다. 후라시. 뭐, 이것도 막 끼?
저기, 시, 실례지만 나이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laughs> 이게 또 막 깊게 막 넣어가지고 막 오늘, 예? 오늘 그냥 막 한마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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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만 오늘 다 뽐나와라 오늘.
오늘, 오늘, 오늘,
되게 아,
위치, 그, 음,
음, 위치를 바꿔야겠네. 높이 가지고 낀 볼게요. 낀 거는 방법이 여러 가지니까. 예, 망은 잘 낀가야 돼. 낀가 뽑기니까. 원래 망 뽑기 원래 낀가 뽑기 아니에요. 봐요, 막 낀가 뽑으면 돼. 응, 안 낀가 있네.
부산, 부산 경남 대표 방송 성난파도입니다. <laughs> 아무래도 다른 지역 분들에게는 자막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확 막 낀가 가지고 뭐 반대쪽으로 튀노.
그만해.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아, 집중이 안 되네. 큰일 났네. 자, 집중해서 뽑읍시다. 이거 후라시 뽑아야 돼, 일단. 됐나? 됐나? 누구한테 묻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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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됐어요. 됐어요. 갑니까?
그렇지요.
그렇죠. 아, 보세요.
자,
이게 낀 거예요, 이게. 낀가서 뽑아야 돼요, 망은. 잘 낀 거면 돼요. 타, 옆으로. 타, 타, 타.
차, 차.
너무 낀 거면 이렇게 안 빠져요. 타, 망했네. 안 빠진다. <laughs> 타, 너무 낀 갔어. 자, 뺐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뭐, 뭐. 이게 카카오 타월이죠?
네, 그렇습니다.
타월도, 네. 가봅시다. 어허, 이건, 그거를 왜 건드려. 어허.
작년 이맘때 아주 전, 전국의 뽑기방을 선풍적인,
됐어요. 가까이 해.
음, 죄송합니다.
<laughs> 저, 저 반대쪽에 낀 거 보여요? 끼갔어요. 또 이렇게 또 이게 또 타! 세상에.
차!
세 줄이 늘어난다. 어머야! 됐어요.
자꾸 됐네. 어, 됐네.
됐어요.
음.
자꾸 뽑아요.
혹시 유튜버십니까?
자, 또 갑시다. 또.
어, 핸드크림인가요?
어,
오셔! 이거 형님이 갖고 싶다고 했던.
검색은 누구라고?
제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겁니다.
아. <laughs> 자, 지금 한 이만 원 정도 지금 게임을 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
오늘 뽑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아, 수건. 마법지.
아,
충전 패드. 그리고, 아, 엘이디 줌 브러쉬.
후라시입니다, 후라시.
예. 그리고 세상에 와, 계절을 잊었다.
이야,
계절 따위 중요하지 않다. 움직이는 토끼 모자. 예.
살짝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 용기 있게 써야 돼요, 저거는.
음,
그리고, 아, 수건 한 장으로는, 예, 닦기 힘들죠.
요거 하나 쓰면 요거 두 개 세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수건 두 장 필요합니다. 예.
벌써 다섯 개나 뽑았네요. 아이고.
소에게 벌써, 어, 벌써 이렇게
소소하게, 예, 재밌게 하네요. 그러면 뭐, 더 갑시다. 가자.
더, 더 가야죠.
<laughs>
차, 좋다.
그대로 갑시다. 차.
그대로 가자. 다 왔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아, 지금, 지금 모기의 방해가 엄청납니다, 지금.
자, 네, 손목이 뽑아서 바람 쐬면서 하죠.
선풍기를, 모기를 없애고 싶어요. 예. 여기 모기 퇴치기는 없나요?
음, 없어요.
쉽게 하더라고요.
음.
어, 근데 하니까, 막상 하니까.
망쪽을 잡고 끌고, 아사, 아이, 어, 어, 소.
음, 이야. 자, 차.
자,
어우, 어우, 어우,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일
어우, 이건 수건이 참 많네요.
수건. 어우, 수건, 수건이 풍년이네.
예, 뭐 수건 장사를 하시나.
아, 오늘 아까 초등학생 아침에 낮에 스타트 했는데 스타트 안 했는데 막 영상 찍었다고 막 그래 그 들어오니까 그
어서, 어, 좋아요. 자, 올려놓고.
음, 사장님이 수건 유통을 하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비티에스
수건이 좀
돈 넣고 나자마자 바로 뭐 저거들이 뭐 잘못 눌립니까 뭐 했는가 모르겠는데 그거 팔이 팍 낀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얼마나 자주 씻길래 수건을 갖다가. 자, 비스듬하게 내려가서, 아이, 끌고, 아이,
차, 걸, 그래. 아, 다 왔네.
됐어.
다 왔네요.
됐어. 다 와가요.
음, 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와가요, 다 와가요.
음, 다 온 거야. 나온 거야, 이거. 반 걸치고 있네.
자, 이것도 한 발을 한 두 발 이상을 망에다 넣어주면 딱 좋죠. 서로 엇갈리게.
차, 그렇지. 어, 동시에 풀렸는데요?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빠 뽑아줄 테니까.
죄송합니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 <laughs> 죄송합니다.
오빠가 그냥 수건만 다 뽑아줄게.
막지 못했어요.
아싸! 아싸! 아! 막.
아, 승을 내야 돼. 예, 역시 뽑기는 뽑기는 승을 내야 돼.
역시 뽑기 할 때 좀 화를 내야 돼. 응.
승을.
아, 이번에 뒤쪽 그냥 아예 공략을 해볼까? 여기, 여기 좀 너무 수건만 있는데, 이쪽에.
바로 바로 옆으로 가면은 오히려 더 쉬울 것 같기도 하고요.
이쪽 또 선풍, 여기는 선풍기들, 밑에는 수건들 좀.
아, 선풍기가 그냥 그렇게 손님들 땀 흘릴까봐 그렇게 저렇게 걱정이 많습니다.
세상 손님 걱정 많이 해준다. 아싸!
이야, 이건 원샷.
차! 이런 뭐 자비 없죠? 음.
투샷인가요, 이거는?
집게가 걸릴 것 같으니까 살짝 반동 줘서 밑에 걸 잡아서 올려서 올리고 다시 와사!
잘 잡았네. 이야, 아사!
자! 어, 또 밑에 또 있죠?
더 있네? 어, 더 있어요.
예. 계속 가봅시다. 어디까지 가는가?
어, 어, 땅, 땅굴 한번 뚫죠.
한번 지하 끝까지 한번 내려가 봅시다.
예.
예.
어, 아이고. 아이고, 저런, 수건, 수건 필요하신가요?
아이고, 뒤집었죠? 예. 아, 또 수건이 하필이면.
수건 필요하신가요?
일단 내려가 봅시다. 쓱 내려가서 옆으로 잡았어요. 자,
절대 안 되는 거에 미련 두지 마십시오.
예.
예. 음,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집착하면 지는 거라, 뽑기를.
어, 와, 바꿔치기 세상에.
세상에 이걸 끌고 하래.
다, 다 속았어.
저는 아무도 생각 안 했던 걸.
와, 장난 아니야. 야, 같은 편도 속였어.
그렇다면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끝에 거 잡는 것처럼 해놓고.
이게? 내가 이걸 잡을 생각이 아니었는데.
오케이.
아!
아우, 쉽다.
샤!
오늘 선풍기, 오늘 종류별로 그냥 색깔별로 다 뽑겠는데요? 어?
으사! 오, 막, 저 아직 뒤가 남아있어요.
음.
저 뒤를 갖다 그냥 막, 또 마, 또, 예.
야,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뽑았는데, 막, 샤, 막 그냥 아주 아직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야, 그냥, 참,
얼마나 물건을 쌓아놨으면, 예, 그 쌓아놓은 물건 그래. 내가 뽑아줄게!
우리 이 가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님 걱정을 많이, 아, 차!
아사! 자, 내가 뽑아줄게!
아이. 보라색.
음, 또 보라색 또, 오늘 막 자비 없습니다, 그냥 막.
보라색 선풍기. 그렇죠. 색깔은, 어, 패션의 완성은 깔맞춤이죠.
예, 아, 나 뽑아줄게!
아이샤, 야, 쉽다.
아사! 예.
아유, 그냥. 어, 이거 뭐, 이 레어템이 있습니다. 시계가 있네.
시계. 아, 놓는 자리죠.
레어템이 있네. 자, 수건.
그렇다면 수건.
꼈나?
맨날 저희 사장님은 맨날 신도시에서 맨날 뽑았다가 완전 원피스.
한 번 더 반동으로 착 줘서 잡아서 해서 싹.
차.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 왔어.
자, 일단 올려놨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제가 뽑아보니까 그 맛을 알겠더라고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다 왔어. 아우, 잘 잡았다. 이쁘다.
잡았어요.
어, 이뻐, 이뻐.
제껴주세요.
이쁘네.
아이고.
이거 놔요, 이거. 이거 놔, 이거 놔.
예, 이거는 나, 나, 나.
이거 놔. 오케이.
아, 아사.
아, 바쁘다.
네, 바쁩니다, 지금. 어, 이 녀석 아까 안 되던데. 다시 한번 해봅시다.
어.
진짜 뭐야? 발 이상한 데 들어갔음.
근데 제가 방금 놀라운 사실을 알았어요. 위에 알록달록한 애들을 치울수록 노란색만 남아있어요.
<laughs> 세상 몰랐네.
노란색이 기계를 잠식하고 있었어. <laughs> 벗겨내면 낼수록 노란색이 나와.
사장님, 노란색 좋아하시네.
야, 진짜 손님들 땀, 땀 한 방울 안 흘리게 하려고 아주 그냥.
이거,
네.
이거 한번 재미삼아 와리로 한번 해볼까요?
네, 아, 그러니까요. 이거 그래갖고 이게 저 앞에
어?
충분, 충분한 것 같은데요?
될 것 같은데요?
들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어? 저!
우와.
<laughs>
음, 쉬웠어. 음, 쉬웠어.
뭐죠, 이거? 어?
대신 옆탑을 없애버렸네.
자, 우리 카메라 든다고 고생하시는 우리 형님 또 이 핸드크림 달라고 하니까, 자, 이 핸드크림 한번 해볼게요.
손이 텄습니다, 제가. 어, 제가 한, 한여름에 손이 텄어요, 제가. 어.
와, 할 수 있나 이거?
세상에 핸드크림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핸드크림 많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내가 뽑아줄게요.
오케이.
<laughs> 바쁩니다 지금.
<laughs>
제 거 뽑으랴, 이 사람 거 뽑으랴 지금. <laughs>
오케이. 집에 있는 수건 싹 물갈이 하겠는데, 이 정도 양이면? <laughs> 어, 양이, 양이 어마어마.
아, 저희 집에 수건 바꿀 때 됐어요.
어.
예. 핸드크림, 핸드크림!
가자, 그만 좀.
핸드크림 갈 때 됐어요. 아유, 주부 습진이 있으셔가지고 이 형님이
아우, 손이 썩었어요, 손.
안 좋아 손이.
음.
아, 아, 좀 낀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 안 낀가졌네.
아, 음.
아, 마, 한마 낀 걸라 했는데.
어쩜 이리 거침없을까.
어, 마, 다 낀가, 오늘 낀가, 오늘.
아유.
어, 마, 어?
어?
오늘.
샤, 마, 그냥, 어, 거기.
하, 하, 그래, 여기다. 낀가?
그렇다.
음.
아우, 힘을 너무 줬어.
어, 어, 발가락 힘들어요.
<laughs> 어우, 힘을 너무 줬어. 어. 자, 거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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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발가락 힘.
딱 맞추고, 그냥. 거기, 아.
빠졌어, 빠졌어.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침착하고. 자, 거기.
할 수 있어. 형님, 자기 거 뽑는다고 지금 너무, 형님, 텐션 너무 올라간 거야. 아!
자, 자.
모서리 공격! 들어! 방향! 바깥!
빡.
세상에 지게 뽑혔어.
와.
자.
또 한 번 속였습니다.
<laughs> 어쨌든, 샤.
아, 다 녹았다. 카메라 놓칠 뻔했습니다. 같은 편도 속인다.
음, 저, 저게 왜 뽑혔을까요? 음.
장난 아니다.
그러면 이 녀석만 안 뽑히네. <laughs>
안 돼.
아, 레이지.
포기하지 마요.
반대쪽 잡고. 으아! 아,
포기하면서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앞에 선풍기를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선풍기를 치워버릴까요?
네.
그럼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아, 아직은
아니, 되게 쉽게 갈 것 같아요.
오케이, 갑시다, 선풍기.
선풍?
세상에 지금 왜 나오노?
어, 아주 수건이 풍년이야.
형님 어려워졌어요.
그렇게 들어버렸네요. 그래.
그러면 제가 이 녀석을 뽑아버릴게요.
음. 그렇게 쉽게?
형님한테 주기 위해서 내가 뽑아버릴게요. 아,
조용히 마음만 딱 하려 보수들이 있어갖고 그래가 뭐 하지를 못하겠대.
아, 아, 아사! 아사!
오리야! 야, 만세!
아사!
야.
세상에 형님 끼었어요. 예, 예, 카메라 잡아주는 형님 때문에, 예, 갑자기 미션이 돼버렸어요.
오늘의 말, 어, 아니, 가볍게 시작한 얘기를
예. 예, 이 형님이 지금 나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는지.
저걸 그렇게 못 뽑는 실력일 줄은 몰랐어.
어, 아, 그, 그러면 하지 말까요? 솔직히 얘기해요. 하지 말까요? 할까요? 카메라 똑바로 들어요, 형님.
너무 웃었네?
<laughs>
어, 너무 웃었어. 뭐지, 이 잔잔한 음악은.
세상에 이거를 아니야.
어이구야. 주무십시오, 다들. 어이쿠, 차!
자, 자, 갑시다. 예, 이 행위 이거, 이거 뽑는다 도대체 내가 이거 지금 높이가 진짜 애매하구나.
뭐, 아까부터 계속.
뒤로 들어서
우와!
자, 됐어요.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이쯤 됐으면 그냥 이제 와리 갑니다.
됐어요.
<laughs> 이쪽을 헛!
차!
어이!
오케이.
아, 자. <laughs>
살아있네. 오케이. 자, 마무리 깔끔하게.
아이고. 와, 한 판 남았어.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음, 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아.
자, 여기까지 결과물 한번 볼까요? 세상에.
야우, 핑크핑크한 거.
아이고, cute한 선풍기, 핸디 선풍기. 그리고,
또, 땀 닦아야죠. 예.
예. 아이고, 오늘 세상에 샤워를 몇 번 하는 얘기야, 이거.
땀이, 아우, 땀이 아직 나. 어.
네. 저,
이, 이건 뭐, 언제, 언제 이런 게 나왔대요?
레노 코, 세상 코털 제거기입니다.
와.
그리고, 선풍기.
역시나 선풍기.
여름엔 선풍기.
선풍기. 수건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선풍기.
그리고 또 선풍기.
여기서 다시 선풍기.
아직 안 끝났어요. 선풍기.
예. 한 번 더 방심한 팀의
선풍기.
선풍기. 끝난 줄 알았는데 선풍기.
끝난 줄 알았지 하면서 선풍기.
그만해 이제 선풍기. 선풍기. 그만해 선풍기 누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몇 개야 선풍기? 무슨 축구팀이야? 아, 또 지치지 않고 또
야, 자, 땀 한번 닦아야죠 이제 또 한번.
수고. 그리고 마지막
세상에. 아이고, 이 나의 거친 손을 위한 그 녀석입니다.
핸드크림. 핸드크림 행위.
아, 증정식인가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좋은 데 쓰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열심히 사시고 형님.
아, 예.
예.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 네, 그 뽑는데 그 형님.
아, 잘 쓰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뽑은 거. <laughs> 와, 씨, 뭐 이렇게 맛있어. 자, 오늘, 아, 여기까지, 어, 질뽑 했는데, 어, 예, 생필품, 예, 좀 어마어마하게 뽑았는데, 선풍기가, 예, 여덟 개.
선풍기 여덟 개입니다.
아주 올여름 시원하게 나겠네요.
아유, 그냥 사방팔방에서 바람이 나오겠어, 아주 그냥.
예. 그리고 수건이, 카카오 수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오늘, 예, 샤워 다섯 번 할 예정입니다.
하루에 샤워 다섯 번 정도는 해줘야죠.
예, 그리고, 예, 오늘 자기 전에, 예, 토끼 모자, 예, 이거 쓰고 잘게요.
예.
휴대폰 충전은, 예, 무선 충전 패드로.
요걸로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밤에 화장실 가실 때, 예, 불 켜고, 예, 예.
그리고, 예, 화장실 갈 때, 예, 어둘까봐, 예, 엘이디 후라시. 네.
그리고 화장실 가서 코털 제거 한번 하시고.
예. 화장실 가서, 예, 외출하기 전에, 예, 코트를 한번 제거하고요.
아, 좋다.
네.
다 있네, 생활에 필요한 게.
예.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재밌게 보셨으면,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직도 저는 입을 굳게 다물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만족하고요.
아유, 좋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유, 좋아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촤!
하!